요즘 성형외과 오시는 분들 예전이랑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는 무조건 예뻐지고 싶어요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나답게 바꾸고 싶어요 라고 하시죠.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 요즘 가장 핫한 성형 트렌드 톱 파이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 위, 자연스럽지만 계산된 자연미. 예전엔 티나게 예쁜 얼굴, 그것이 유행이었죠. 하지만 요즘은 자연스러움이 대세입니다. 근데 반전이 있어요. 그 자연스러움도 정교하게 계산된 디자인이에요. 성형을 안 한 듯한 얼굴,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 사실 엄청난 계획과 디테일이 필요하거든요. 사 위, 얼굴 전체 밸런스 중심의 비율 성형. 예전엔 눈 수술하고 그 다음에 코 수술하고 그러다가 어 나는 얼굴 윤곽을 해야 되나? 뭐 양악을 해야 되나? 했었어요. 근데 그게 쭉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냐면 눈, 코를 하기 전에 먼저 얼굴 윤곽을 바꿔요. 양악을 해요. 그래서 비율 성형, 비율 성형이 대세예요. 그래서 심지어 입술까지 전체 밸런스가 맞아야지 자연스러워지는 거예요. 반전은 요즘 미의 기준은 작은 얼굴이 아니라 조화로운 얼굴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삼 위, 기능과 미용을 함께 보는 건강성형. 이건 정말 놀라운 거예요. 요즘은 미용뿐만 아니라 기능까지 같이 보는 수술이 많이 늘었어요. 예를 들어서 코 성형할 때 비염도 함께 치료하든지 아니면 눈 성형할 때 안검하수 교정까지 같이 하는 식이죠. 그래서 성형이 이제는 치료의 일부가 됐습니다. 자, 이 위. 사실 이거는 성형외과 의사로서는 자, 조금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근데 요즘 대세는 성형보다 뿌띠, 피부 미용이에요. 그래서 예전만큼 성형수술로 얼굴을 갖다 확 바꾼다기보다 워낙 그 뿌띠의 기술, 피부 미용의 기술이 완전히 진짜로 기술이 발전이 많이 돼가지고 수술까지 안 하더라도 많이 예뻐지고 많이 조화로워지고 많이 자연스러워지는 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은 성형보다는 피부 미용, 뿌띠가 대세로 바뀌었습니다. 일 위, 에이아이 기반 맞춤 디자인 성형. 이건 진짜 혁명이에요. 요즘은 에이아이로 얼굴 데이터를 분석해서 가장 어울리는 비율, 눈, 코 라인, 피부톤까지 제안해줘요. 하지만 반전, 에이아이 정답이 아니에요. 결국 진짜 중요한 건 기계가 아니라 의사의 감각이에요. 사실 성형외과 의사가 실력 차이 나는 가장 큰 이유는 손기술 때문 아니에요. 심미안 때문에 그래요. 실력 좋은 의사는 그 심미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심미안을 에이아이 아직까지는 못 따라가죠. 기술이 발전할수록 사람의 심미안, 미감 훨씬 더 중요해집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요즘 성형 트렌드의 키워드는 자연스러움, 조화, 건강.
뿌띠 성형, 피부 미용, 심미안, 감각 이런 것이고요. 기술이 발전할수록 오히려 진짜 나다운 아름다움을 찾는 시대예요. 결국 가장 완벽한 성형은 나를 가장 잘 이해하는 얼굴을 만드는 겁니다.